트로트 가수 영탁 씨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엠비엔 뉴스 파이터를 통해 공개되면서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가수 장민호 씨는 최근 방송에서 영탁 씨가 자신의 어머니를 구해준 은인임을 밝히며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장민호 씨의 어머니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을 때 병원 측은 혈액 공급이 부족해 수혈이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장민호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어머니를 위해 헌혈자를 찾는 글을 올렸고 이를 본 영탁 씨는 즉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영탁 씨는 당시 건강 문제로 인해 직접 헌혈을 할 수는 없었지만 그는 자신의 능력껏 도움을 주기 위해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지원했습니다. 영탁 씨는 병원 측과 협력하여 혈액 부족 문제를 해결하려고 최선을 다했으며 그의 진심 어린 관심과 노력은 장민호 씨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의 헌신적인 행동은 단순한 가수의 이미지를 넘어서 진정한 인류애와 공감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영탁 씨는 단순히 뛰어난 실력을 가진 가수로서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지는 따뜻한 마음의 소유자로 더욱 존경받게 되었습니다. 영탁 씨의 자애로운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특히 자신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남을 돕기 위해 기꺼이 나서는 모습은 대중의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영탁 씨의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으며 팬들은 그의 건강을 걱정하면서도 그가 보여준 인간적인 가치에 더욱 매료되었습니다. 영탁 씨의 따뜻한 마음씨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그가 얼마나 깊은 인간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팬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영탁 씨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존경하게 되었으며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영탁 씨는 그가 가진 재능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준 인간적인 가치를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는 진정한 스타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정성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며 그의 진정한 스타로서의 가치는 더욱 빛날 것입니다. 영탁 씨는 이번 사건을 통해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성공을 넘어서 삶의 중요한 가치와 의미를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로 인해 그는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영탁 씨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심 어린 행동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며 그의 진정한 스타로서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빛나게 될 것입니다.